깻잎김치 해 먹을까? 노각김치 해 먹을까? 둘 다 같이 하는 건 없을까요? 있지요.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세요. 깻잎 노각김치를 하겠습니다. 여기 준비된 거는 마늘도 편으로 이렇게 썰어 놨고요. 오늘 매운 고추 이렇게 조금 썰어 놨어요. 파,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고춧가루, 뭐 매실 액기스, 생강청 뭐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이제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맛간장 없으신 분은 진간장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이 노각이 있기 때문에 물은 전혀 안 들어갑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양념을 바를 때는 깻잎 뒷면에 성근 부분에다 바르세요. 그래야지 양념이 흘러내리지 않고 거기 밀착되어 있거든요. 양념을 바를 때에도 기왕이면 오이가 한 두 조각, 또 마늘도 한 두 조각 정도 들어가게 씹히는 맛이 골고루 나도록 그렇게 하면 좋아요. 지금 바로 생으로 먹어도 당연히 맛있고요. 저는 이거를 냉동으로 좀 보관을 하려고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양념이 조금 남았거든요. 그래서 또 오이가 여유분이 있어서 남겨놓았던 것을 다시 썰어서 이걸 섞어서 바로 먹으면 삼삼하니 또 아주 좋아요. 깻잎하고 먹는 거와 그냥 오이만 먹는 거와 두 가지 반찬이 생겼죠. 깻잎김치가 있으니까 오늘은 삼겹살을 구워 먹을 거예요. 된장에 먹는 것보다 또 이렇게 해서 먹었을 때 굉장한 깔끔한 맛이 나거든요. 양념된 깻잎은 차곡차곡 쌓아서 양념이 흠뻑 배이도록 놓아두었다가 포장을 해서 냉동실에 들어가면 좋은데요. 저는 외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봉지 안에서 양념이 어우러지도록 조금 실온에 두었다가 냉동실에 넣을 거예요. 여행 갈 때 뭐 외국 여행까지도요. 이거 냉동실에서 몇 개 꺼내 가지고 가서 한 번씩 펼쳐 놓으면 아주 인기 짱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음식 드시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